저희가 빚이 이억이 있었어요.
헤어나올래야 헤어나올 수 없는?
아이를 낳고 아이를 닐 집이 없을 정도로.
여덟 명이었던 팀원이 지금은 칠십 명이 넘는 규모로 확장했고 삼백 명이 넘는 크리에이터분들과 함께 하면서 비전을 증명해가고 있어요.
현재 거래액은 월에 한 삼백억 가까이 정도, 만여 개 이상의 도매상들이 저희 사이트에 입점을 해 있습니다.
최근에는 또 구십이억을 투자받으면서 누적으로는 백이십사억 정도 투자를 받은 상태이고요.
이천십팔 년도 사월에는 약 오십오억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고요. 올해 사월에는 약 백오십억의 투자 유치를 받았습니다.
사업을 고민했던 때가 이천십이 년도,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충전된 배터리를 바로 제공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에서 시작을 했고요. 이천십오 년도 일월 사일 날 총 직원이 저 포함해서 열 명이었는데 다섯 명이 가방을 싸들고 그냥 미국에 갔어요. 무작정. 그때 미국에 가서 저희 앱을 영어 버전으로 한 번 더 개발을 해갖고 미국에 실제로 런칭을 했었어요.
한국에서 중국으로 구매 대행이라는 걸 만약에 한다고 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아 시작을 했었는데, 내가 마스크팩을 너한테 공급해 줄 수 있으니 그것들을 놓고 팔아봐라. 그럼 훨씬 더 마진율이 좋을 거다. 너랑 나랑 그 수익을 반반하자 라고 해서 놓고 판매를 하기 시작했죠.
저의 창업 경험, 제가 어린 나이에 사회생활 하면서 겪었던 회사 생활 스토리를 출판하게 됐고 아이엔지 스토리라는 회사를 창업하게 됐습니다. 너무 반응도 폭발적이어서 한 일 년 만에 백만 명이 넘는 친구들에게 이 교육을 전하게 됐어요.
카이스트에서 빡세기로 소문난 전자공학이랑 기계공학을 같이 전공을 하면서 로봇공학자가 되어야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학교를 다녔었는데, 그 상황에서 이제 연구실 선배가 아, 나 창업할 건데 같이 해보자 해서 유학 못 갔으니까 회피성으로 아마 시작했던 것 같고요.
개발자들을 한국에서 뽑아서 미국에서 같이 데리고 갔었는데 사이트를 들고 도망 나갔어요. 도메인명을 본인 명의로 바꾸고 서버를 딴 데로 옮겨놓고 우리 서버를 없애버리고 디비를 다 들고, 그리고 갑자기 한날 한시에 없어졌어요. 개인적인 자산은 다 없어진 상황이 돼버렸고, 정신 차려서 보니까 직원은 여섯 명 정도가 딱 남아 있었는데 나중엔 반지하 낼 돈마저도 없어서 정부에서 일 인 창조기업이라고 지원해준 사무실이 있는데 그 사무실 복도에서 얹혀서 그냥, 제가 그 당시에 첫째 아이를 임신한 상황이었었거든요. 아이를 낳고 아이를 닐 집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버티며 이 비즈니스를 지키려고 노력을 했었죠.
입대하기 오 분 전까지도 저는 일하면서 입대를 했어요. 부모님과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입대하기 전까지는 빚이 없었어요. 전역할 때쯤에 빚이 이억이 넘은 거예요. 회사가 커지면 커질수록 제가 더 많은 직원들을 창업시키고 있더라고요.
사업은 나쁘지 않았는데 영업비밀 침해 소송이라는 문제에 휘말리게 되면서 아, 이게 전형적인 소송으로 후배 스타트업을 죽이는 방식이구나. 정말 힘들었어요. 거의 이 년 정도 이제 소송만 했던 것 같은데, 아, 왜 나에게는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나.
저희가 빚이 이억이 있었어요. 그 시장에서 해볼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아이템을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 동안 계속 했었고 매출은 올라갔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이 시장을 혁신할 수 있으려면 두 배, 세 배 임팩트 있게 매달 컸어야 했는데 이 정도의 성장 속도로 괜찮은 건가?
서울의 천 개의 편의점 매장에 저희 서비스가 입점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이구나, 그때 막 되게 신났었던 것 같고, 투자 유치도 잘 진행되다가 삼성의 주요 모델들이 배터리 일체형으로 출시되면서 회사가 좀 직격탄을 맞게 되죠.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를 그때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. 배터리를 막 수억 원어치 구매를 했었고 회사가 안 좋아지는데 와, 그렇게 빠를 수가 없더라고요.
설립한 지는 이 년 삼 개월 정도 됐고요. 반려동물은 말을 못하고 주인은 이십사 시간 관찰을 해줄 수가 없고, 소변검사라는 저렴하고 단순하게 할 수 있지만 건강의 전반적인 상태를 알려줄 수 있는 효율적인 검사 수단이 있다라는 점에서 착안을 하게 됐고요. 주택 청약자금 넣고 있었던 거 깨고, 그리고 정부지원금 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
우리는 진로 관련된 회사로 시작을 했으니 진학 관련된 비즈니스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. 그래서 독서실이라는 아이템을 생각하게 됐고, 군대 전역 삼 개월 전에 일 호점을 런칭하면서 전역할 때 당시에 삼 호점 오픈할 수 있게끔 준비해가지고 나와서 지금까지 전진하게 된 겁니다.
꽃차라는 걸 보면서 저는 두 가지 생각했거든요. 하나는 선물, 그리고 하나는 카페. 제가 이천십육 년도 유월에 사업자 등록하고 구월에 이제 처음 제품을 만들어서 추석 때 판매를 하는 거였는데, 뭐 오프라인에서는 지금 저희 걸 당장 써줄 수 있는 업체도 사실 없었으니까 카톡에 있는 한 천여 명 정도 되는 분들한테 다 돌렸죠. 제가 이런 걸 시작했습니다. 추석 때 혹시 선물하실 일 있으시면 저희 걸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? 뭐 이러면서 이제 연락을 돌렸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한 삼천만 원어치를 사주셨어요. 그래서 그 자금이랑 재도전 지원 사업으로 해서 시작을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됐고요.
작년 한 오월 라미서울이라는 크리에이터분과 그다음에 코리안 빌리라는 그 두 분의 클래스를 동시에 퍼블리싱한 날이었거든요. 저희 슬랙 채널에 결제가 찍히는 방이 있는데 셀링을 오픈하자마자 이 방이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읽지를 못할 정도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. 사람들이 결제하고 있다라는 이 메시지가 차마 읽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올라갔어요. 이걸 보고 아, 찾았다. 이거 사람들이 원하는 시장에 우리가 왔어. 우리가 맞는 제품을 만들고 있다를 그 순간 직감했고 파워 소싱에 집중했어요.
저는 여전히 팀원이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해요. 이 팀원들과 내가 있음으로써 우리 모두가 성장할 수 있는지, 이 사람이랑 같이 일하는 게, 같이 대화를 하는 게 진짜 즐거울 수 있나? 같은 비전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하게 결집이 되어야 하는 조직, 그렇게 될 수 있는 조직이 진짜로 피엠에프를 만났을 때 확 클 수 있는 조직이라고 생각을 해요.
그냥 정말 저희가 되게 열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었던 모습을 대해서 봐주셨던 것 같고 그걸 믿어주셨던 것 같아요. 모든 건 결정은 지금 제가 하고 있고 같이 해주는 사람들도 역시 그걸 믿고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 믿음을 지키기 잘해야 되지 않을까요?
실패로 끝났을지언정 창업을 해봤다는 경험 자체가 다음에 할 창업에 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 사실 시행착오를 미리 겪어봤다는 점이다 보니까 물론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런 거를 기반으로 복귀하고 회고해서 한다고 하면은 똑같은 실수만 반복하지 않으면 다음 창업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미국에서 실패를 했고 한국에 돌아오면서 공동 창업자 친구한테 그랬어요. 우리 꼭 다시 미국 오자. 그래서 이제 저희가 다음 달에 미국에 다시 스푼라디오로 런칭을 하는데 이번이 두 번째 도전이거든요. 의미 있는 도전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창업 생태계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.
사업을 하다가 힘든 시기도 많이 올 텐데 그때 꿈이 작아지지 않았으면 좋겠고, 힘든 상황에서도 최초에 이 회사를 창업할 때 꿨던 꿈을 유지해서 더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정말 스스로 채찍질하면서 마인드를 다잡으면서 계속 전진했으면 좋겠어요.
저도 다시 한번 도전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앞으로도 계속 도전해 나갈 거라서 재도전하신 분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